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다시 또 위로하십니다. 위로하시면서 구원을 약속하세요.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돌아옴이 없을 것임이라. 아멘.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힘을 낼지어다. 희망이 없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면서 이제 깨어 일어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잠자는 자, 너희들 지금 잠자고 있는 것 아니냐. 책망보다도 새 날을 향하여서 깨어나라고 소망의 메시지로 베풀어 주세요. 깨어나라 깨어나라 힘을 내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다시 너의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지금은 바벨론에 붙들려서 포로된 그 수치됨의 옷을 입고 있는데 그 옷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다시 영광스러운 옷을 입을지어다 말씀을 하세요. 영광스러운 옷을 입을지어다. 너가 스스로 입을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겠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입을지어다. 그러면서 또 약속하시기를 이제부터는 할례 받지 아니한 자, 부정한 자, 이방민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다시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다시는 너희를 향하여서 공격하여 그렇게 괴롭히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2절입니다. 시작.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티끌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아멘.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티끌같이 취급받았었던 종의 신분에 있었었는데 자, 이제 그 자리에서 다 털어버리고 일어날지어다. 너희들이 사슬에 묶인 자와 같이 그렇게 노예된 신분에 있었으나 이제 그 노예된 신분의 사슬을 다 풀어버리고 자유한 자로 일어날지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주시는 말씀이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우리 죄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묶임과 또 결박들이 있었을지라도 이제 풀어버리라. 그리고 그 수치됨들을 다 벗어버리고 새 옷을, 영광의 옷들을 입을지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말씀들이에요.
믿으십시다. 그리고 주께서 일어나게 하실 것을 기대하십시다. 3절에 보니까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너희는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바벨론의 종으로 팔려갔지만은 바벨론 입장에서는 아무런 값없이 저들이 잡혀간 거예요. 이제 바벨론에서부터 나올 때에도 하나님께서 돈 없이 그렇게 다시 나오게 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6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여호와의 이름, 언약하시고 그 언약대로 신실히 구원하시는 이름, 그 이름을 알게 될 것이다. 아, 과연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시구나. 과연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체험적으로 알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 날에는, 구원하시는 그 날에는 그들이 이 말하는 자가 지금 이렇게 위로와 언약을 하시는 그가 여호와인 줄을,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신 신실한 분이심을 체험적으로 알게 되리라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위로해 주시는데 그냥 말뿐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능력을 나타내실 때는 아, 여호와시구나, 과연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인정하게 되어지고 높이면서 그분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들을 약속하시면서 이 백성을 향하여 위로해 주시는데요. 그 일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또 약속하신 그 일들을 가서 외치는 사명자들이 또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름답다라고 표현하세요. 7절 말씀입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복된 좋은 소식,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소식이죠. 평화를 공포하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지금은 이방민에 의해서 통치받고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는 생명의 통치시죠. 빛의 통치십니다. 평화의 통치세요. 복된 통치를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해 주는 자. 근데요, 이러한 복음을 선포해 주는 자, 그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산을 넘는 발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선포해 주기 위해 산을 넘어간다. 산은 앞에 있는 장애를 말하죠. 그냥 평지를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산을 넘어서 이 복음을 전파해 주는 겁니다. 고난과 어려움들을 극복해 가면서 사명하는 자들을 말하죠. 그들을 향하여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해 줄 때에 하나님께서 복음 선포자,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산과 같은 고난을 극복하면서 그렇게 사명하는 자들을 보실 때에 그렇게 아름답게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스스로도 아름답게 보일 거예요. 존귀하게 보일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절입니다. 시작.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아멘. 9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으며. 10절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그때에 저들이 일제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노래를 부르게 될 텐데, 9절 말씀에 보니까는 예루살렘 너희들이 같이 이 구원의 노래를 노래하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셨으니 함께 노래하라 말씀을 하세요. 근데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10절에 보니까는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다. 하나님의 구원의 범주, 그 영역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방까지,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해주셔서 이방 백성이었었던 우리들, 땅 끝에 있는 우리들까지도 이 구원의 노래를 함께 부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우리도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구원의 노래를 기뻐하며 감사하며 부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과 12절 말씀에 이렇게 또 약속을 하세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11절, 12절 시작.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이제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도망하듯 나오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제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 그 구원을 노래하게 될 텐데 우리를 향해서 또 당부하시는 말씀이 이 구원을 위해서 너희들도 이제 그 부정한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떠나라 라는 말씀이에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하나님께서 지금 구원하시는데 너 그 자리에 있지 말고 일어나 그 자리에서 떠날지어다. 부정한 것 만지지 말고 그 가운데서 빨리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여호와의 기구, 여기서 말하는 기구는 과거에 느부갓네살이 성전의 기구들을 다 탈취해 갔었었는데 그것들을 이제 다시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텐데 그것을 매는 자들이요. 보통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매었었죠. 그렇게 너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같이 참여하라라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데 그 구원의 일들을 위해서 우리들도 일어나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의 범죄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거기서부터 떠나 나오셔야만 하는 거예요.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나오지 아니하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 이제 일어나라. 같이 이 구원의 길을 걸어가자라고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초청하십니다. 우리 일어나십시다. 우리 범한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테니 그 영광을 기대하면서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죄악의 것에서부터 떠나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